2020년 5월 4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85장 함께 찬양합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주님을 생각만 해도 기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이끄심 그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뿐만 아닌 내 주위의 모든 이들을 함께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움에 떠는 우리가 아니라 주님의 품속에 있기에 언제나 평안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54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임신하지 못하고 아기를 낳지 못한 너는 노래하여라. 해산의 고통을 겪어본 적이 없는 너는 환성을 올리며 소리를 높여라. 아이를 못 낳아 버림받은 여인이 남편과 함께 사는 여인보다 더 많은 자녀를 볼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너의 장막 터를 넓혀라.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펴라. 너의 장막 줄을 길게 늘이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네가 좌우로 퍼져나가고 너의 자손이 이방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며 황폐한 성읍들마다 주민들이 가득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가 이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당황하지 말아라. 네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젊은 시절의 수치를 잊으며 과부 시절의 치욕을 네가 다시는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너를 지으신 분께서 너의 남편이 되실 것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주님이시다. 너를 구속하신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온 세상의 하나님으로 불릴 것이다. 버림을 받아서 마음이 아픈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젊은 나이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받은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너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다시 불러들이겠다. 분노가 북받쳐서 나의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 가렸으나 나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긍휼을 베풀겠다. 너의 속량자인 나 주의 말이다. 노아 때 다시는 땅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내가 약속하였다. 이제 나는 너에게 노하지 않겠다고 약속한다. 너를 꾸짖거나 벌하지 않겠다. 비록 산들이 옮겨지고 언덕이 흔들린다 하여도 나의 은총이 너에게서 떠나지 않으며 평화의 언약을 파기하지 않겠다. 너를 가볍게 여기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아멘. 언제나 입버릇처럼 하는 이야기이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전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말씀의 권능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하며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런고 하니 우리는 자주 우리가 세운 교회의 무너짐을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말씀이 무너짐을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세운 성전이 무너짐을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한 탄압이 있지도 않는데, 교회를 핍박하는 세력이 존재하지도 않는데 어떤 이들이 교회가 무너진다느니 교회를 핍박한다느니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의 위기감을 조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찬양하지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으리 하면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우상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떤 교리보다 우선시되며 절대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교회는 그 어떤 압박에도 줄어들거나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건물인 교회가, 우리의 모임이 흩어지고 무너질 뿐입니다. 그것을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의 본문 때문에 더욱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 이렇게 되어 있죠. 10절입니다. 비록 산들이 옮겨지고 언덕이 흔들린다 하여도 나의 은총이 너에게서 떠나지 않으며 평화의 언약을 파기하지 않겠다. 너를 가볍게 여기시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나의 은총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떠나지 않으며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파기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왜요? 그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엽게 여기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그대로이신데 그 반대편에 서 있는 우리가 문제입니다. 조그만 흔들림에도 두려워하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도 무서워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 못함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실 것이라 자책, 지레 짐작하며 주님을 저버립니다. 오늘 본문 앞구절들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임을, 신부된 이스라엘 백성의 신랑이 되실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신랑이 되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끝까지 지켜주시겠다는 뜻이죠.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이라는 말이 주례사에 자주 등장하지요. 신랑과 신부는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고 계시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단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로 인해 우리를 심판하시고 책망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함이지 정말로 모든 관계를 끊으시고 더 이상 보살펴 주시지 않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간혹 구약을 보면서 혼동하는 것이 있는데요. 구약의 하나님은 선민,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보살핌, 피난처가 되심을 말씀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신약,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하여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자임을 우리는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혼돈할 때가 많습니다. 아유, 구약에서 저러셨는데 우리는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말입니다. 헷갈리지 마십시오. 헷갈리지 마십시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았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입니다. 8절 9절 함께 봅니다.
분노가 북받쳐서 나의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 가렸으나 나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긍휼을 베풀겠다. 너의 속량자인 나 주의 말이다. 노아 때에 다시는 땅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내가 약속하였다. 이제 나는 너에게 노하지 않겠다고 약속한다. 너를 꾸짖거나 벌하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이 말씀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시는 동일한 말씀이십니다. 긍휼을 베푸시겠다고, 더 이상 노하지 않겠다고, 꾸짖거나 벌하지 않겠다고, 돌이킬 수 있도록 끝까지 붙들어 주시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순간순간 마음에 두려움이 들어올 때, 힘든 마음이 생길 때 하나님을 생각하며 힘을 내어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지요. 저도 한순간 한순간 힘들 때가 많습니다. 정신이 아찔해질 정도로 무엇인가가 나를 괴롭힐 때가 많습니다. 선택의 순간에 언제나 언제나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두려움에 떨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순간이 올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말씀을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런 여유, 제자들의 두려움이 예수님을 믿지 못함으로 생겨났듯이 나의 두려움 또한 하나님을 믿지 못해 생겨난 것이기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 무조건적인 믿음, 기복적인 믿음이 아닌 하나님 말씀 묵상을 통해 생겨난 믿음으로 한순간 한순간 버텨나갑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나를, 이런 우리들을 기특하게 여기시지 않겠습니까? 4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당황하지 말아라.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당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도 당황하지도 말아라 라고 말입니다. 두려울 필요도 없고 당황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이 지켜주시는 삶이니까요. 그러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앞으로 걸어갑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생활의 패턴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자연이 회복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헛된 시간이 되지 않기를, 헛되이 보내는 시간이 되지 않기를, 그리고 온전히 나의 삶의 초석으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한 큰 주춧돌로 이 시간을 삼으며 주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함께 보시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를 가져본 적 없는 불임의 여인아 노래를 불러라. 너 아이 낳아보지 못한 여인아 목청 높여 불러라. 결국에는 네가 아이 있는 모든 여인보다 더 많은 아이를 갖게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너의 장막 터를 더 넓게 잡아라. 장막을 넓혀라. 더 넓게 펼쳐라. 생각의 폭을 넓혀라.
줄을 기다랗게 늘이고 말뚝을 깊이 박아라. 가족이 늘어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하게 되리라. 너는 문민족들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버려진 성읍이 다시 주민들로 북적이게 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마라. 다시는 쩔쩔맬 일이 없으리니. 주저하지 마라. 다시는 벽에 부딪힐 일이 없으리니. 내 젊었을 적 당한 수치들 다 잊을 것이다. 과부였을 적 받은 모욕들 기억에서 모두 사라질 것이다. 너를 지은 이가 이제 너의 신랑이기 때문이다. 그 이름 만군의 하나님, 너를 속량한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온 땅의 하나님이다. 버림받은 아내 같았던 너, 비탄에 빠진 폐인이었던 너를 나 하나님이 다시 맞아들였다. 너는 젊어서 결혼했다가 버림받은 여인 같았다. 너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너의 속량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버렸다만 잠시였다. 이제 말할 수 없이 큰 연민으로 너를 다시 데려온다. 나의 노가 폭발하여 내게 등을 돌렸다만 잠시였다. 이제 나는 너를 품에 안고 돌보아준다. 나의 사랑은 무궁하기 때문이다. 이 유랑은 나에게 이전 노아 때와 같다. 그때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가 땅을 범람하지 않으리라 약속했다. 이제 내가 더 이상 진노하지 않고 더는 너를 혼내지 않으리라 약속한다. 설령 산들이 너를 떠난다 해도, 언덕들이 산산조각 난다 해도 나의 사랑은 결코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며 나의 굳은 평화의 언약은 결코 깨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너를 가볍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주님 언제나 저희를 가볍게 여기시는 주님이시기에 우리는 언제나 주님께 나아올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화를 내지 않겠다, 노하지 않겠다 말씀하신 그 약속, 주님 지금 당연히 지키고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 약속의 정점이 예수님이셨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모든 것을 용서하여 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복음을 저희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니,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일들에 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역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역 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하는 일, 그리하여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지 않습니까? 주님, 그 일을 저희가 게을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나 먼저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먼저 알아야 또 다른 이에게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지금 하는 이 말씀 묵상 시간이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말씀을 그치지 않고 언제나 혹여나 하지 못하더라도 이 말씀 묵상하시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분들이 자기 자신의 말씀 묵상을 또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정말로 깊게 살아 계십니다. 그 살아 움직이는 말씀을 주님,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